한중합작 영화에 대해서 다뤄보는 게 어떨까 해서.
당시 다른 중국 영화들에 비해서는 저예산이라고 불릴 정도로 박스오피스 성적은 근 2억 위안을 달성하면서
예. 그러면 딱. 안녕하세요. 차이나는 찐사부의 김원동입니다. 한중합작 영화들이 있을 텐데 대표님이 참여하셨던 영화를 위주로 해서 한번 한중합작 영화에 대해서 다뤄보는 게 어떨까 해서.
한중합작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실패도 경험하셨을 거고 아직도 환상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많을 거고, 왜냐하면 저희가 계속 중국 작품을 소개할 때 박스오피스의 그 금액 단위를 말씀을 드리면 깜짝깜짝 놀라시잖아요.
예.
그럼 모두가 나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중국이 아직 스토리가 조금 부족한데 한국이 그런 게 강점이 아닐까라고 이제 많은 기대들을 하시는데, 그런 과정 속에서 굉장히 어려운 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죠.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2005년부터 CJ 엔터테인먼트, 지금 현재는 CJ ENM의 영화 부문에서 종사를 했었고, 그때 했었던 게, 자, 그러면 한국과 중국이 같이 영화를 만들어 볼 수 있는 한번 탄탄한 기반을 만들어 보자, 요 업무를 진행했었습니다.
예. 예.
그때 이제 가시적으로 한중 합작 작품이 나왔었던 거가 소피의 연애 매뉴얼입니다.
예. 그 중국 원명은 좀 다르죠?
이 작품이 아마 페이창 완메이라고 했던 거고요.
예. 비상완미. 예.
네, 비상완미, 아주 완벽한 이런 <laughs> 뜻이었죠.
<laughs> 예. 예. 예.
네, 그게 <laughs> 완미 시공이라는 게임 회사가 투자로 들어오면서 갑자기 제목이 비상완미로 바뀌었습니다.
그럼 그게 거의 시초라고 볼 수 있을까요?
그 전에도 여러 형태의 합작들은 진행이 되고 있었습니다. 아주 아주 옛날로 거슬러 올라가면은 아마 무사라는 작품 기억하실 거예요.
예, 예.
그 영화도 사실은 한국의 촬영진들이 전부 다 중국으로 건너가가지고 여러 가지 장면들을 찍고 오고, 그러면 중국의 스태프들이 참여하면서 기여를 했기 때문에 그것도 일종의 협업을 했었던 합작 작품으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근데 지금 말씀드린 소피의 연애 매뉴얼 같은 경우에는 중국 영화를 한국의 아티스트들이 참여하거나 아니면 자본이 들어가거나 이러면서 같이 참여하여 중국 영화를 만든 거에 초점을 한번 맞춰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예.
주인공은 장쯔이 씨예요.
예.
네, 장쯔이 씨가 그동안 와호장룡이니 연인이니 영웅이니 이제 액션 배우로서 굉장히 활약을 하다가 나도 조금은 귀엽고 발랄하고 막 로맨틱 코미디의 주연 배우가 되고 싶어 라고 해서 이 소피의 연애 매뉴얼이라는 작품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면서 이제 그 발동이 걸렸던 거고요.
예.
그래서 이 작품에 이제 한국의 CJ ENM이 일부 투자도 넣고, 그다음에 많은 CG부터 시작해서 기술진들, 크리에이티브들이 참여를 하고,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배우도 참여하고, 그래서 아예 시나리오 개발 단계부터 함께 작업을 했었어요.
예. 예.
그래서 개봉도 중국에서 하고 바로 비슷한 시기에 한국에서도 개봉을 하면서 양쪽에서 이제 마케팅을 진행했었죠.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당시 중국에서 1억 RMB를 훌쩍 넘기면서 양쪽에서도 다 좋은 성적을 냈어요.
음.
물론 한국에서의 개봉 스코어가 좋진 않았어요. 제 생각에는 15만이 안 됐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지만 뭐 양쪽을 다 합해서 봤을 때는 전체적으로 이 작품은 성공했었던 작품입니다.
음. 당시에는 아직까지 영화 시장이 막 이렇게 확 열렸을 때는 아니니까 굉장히 준수한 성적이긴 했네요.
그 당시에 이게 되게 의미 있는 숫자였던 게 로맨틱 코미디로서는 1억 위안을 넘긴 작품이 사실은 중국 내에서 없었을 때 이런 로맨틱 코미디 소재의 현대물이 1억 위안을 넘겼다라는 거는 굉장히 박수받을 만큼의 이제 좋은 성과였던 거고요.
음. 음. 그래서 요것 때문에 또 로맨틱 영화들이 많이 또 시도가 됐다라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예.
네네. 그 비슷한 붐이 이제 쭉 일어났고요.
예.
또 CJ 같은 경우에는 이 영화로 이제 탄력을 받아서 이제 전문적으로 중국향 시나리오를 개발을 하고 이제 많은 중국 제작사하고도 이제 co-work을 하게 되는 이제 계기가 마련이 되고요.
음. 예. 예.
그렇게 해서 이제 만든 게 바로 이별계약.
펀셔 허위의 이별계약.
네, 맞습니다.
예.
2013년도에 나오게 됩니다.
제가 또 주동우 외에 또 좋아하는 바이바이허가 출연을 했죠. 예.
맞습니다. 네.
Don't go, don't leave.
바이바이허가 뭐 팡빙빙처럼 소개가 안 됐었던 여배우인데 티켓 파워를 가지고 있는 여배우죠.
예.
몬스터 헌트로 국내에 많이 소개가 됐었던 그 영화의 여주인공으로 나왔었는데 펑유엔과 바이바이허가 주연을 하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 한국 감독 오기환 감독님이 네, 메가폰을 잡았던 영화입니다.
음. 예. 오기환 감독님.
等不及啦。
我要结婚了。
이게 원래 우리나라 영화였던 오기환 감독님 하셨던 선물을 리메이크한 건데 정말 많이 달라요, 내용이.
네. 너무 달라가지고 네.
너무 달라서 뭐 그걸 굳이 리메이크했다고 하기가 좀 어렵죠.
저도 약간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예.
네. 비교적 당시 다른 중국 영화들에 비해서는 저예산이라고 불릴 정도로 좀 저렴한 금액으로 현대물이다 보니까 조금 금액을 낮춰서 찍었지만 박스오피스 성적은 1억 9천만 근 2억 위안을 달성하면서
예. 예. 그러면 딱 350억 정도 되니까 정말 10배, 예, 매출을 올린 거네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요거 관여했었던 부서에서 굉장히 상도 많이 타고 CJ 내부에서 칭찬도 많이 받았던 것을 옆에서 지켜봤습니다.
대표님도 뭐 좀 받았나요? <laughs>
저는 스텝 부서여서, 아, 네.
아, 뭐 그런 거 보면 어쨌든 우리나라 CJ가 중국 영화 시장에 존재감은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죠?
네네. 그 역할을 또 해줘야 되는 그룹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네네.
이 작품이 박스오피스 한 3억 6천만 RMB 정도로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에 굉장히 큰 기여를 한 거는 루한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 与众不同金师傅。